안녕하세요. 요쿤입니다. 오늘은 전신, 특히 목과 어깨를 풀어내는 힐링 요가를 준비해 보았고요. 매트에 편하게 앉아주세요. 엉덩이 좌우로 들썩, 양손 엄지검지 붙여서 손바닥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두고 어깨 뒤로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날개뼈 가볍게 조여 끌어내려주세요. 숨을 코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코로 바로 들이마실 때 내 가슴 위쪽을 끌어올려주세요. 내쉬는 숨에는 어깨부터 이완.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가볍게 어깨 가슴 한번 돌려볼게요. 가슴 앞쪽으로 밀어냈다가 배꼽 조이며 등을 뒤로 보내고 이렇게 서클 3번 마시는 숨에 허벅지 바깥면을 펼쳐내면서 가슴을 앞으로, 내쉬는 숨에는 배꼽을 쏙 당기면서 날개뼈 중앙이 뒷벽과 가까워지게 힘있게 부풀려주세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으로 무릎 끌어당기고 돌아오셨다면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같은 방법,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날개뼈 조이고 내쉬는 숨에 배꼽 말아 시선 아래로. 두 번 더 마시고 엉덩이가 너무 바닥에서 뜨지 않게 해주세요. 내쉬는 숨에 꼬리뼈 강하게 말아보세요. 네, 마지막. 내쉴 때는 고개도 털썩. 정면 돌아와서 목도 한번 돌려볼게요. 오른쪽으로 천천히 마디마디 느끼면서 서두르지 않고 어딘가 불편하다면 너무 크게 돌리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가능한 가동 범위 안에서 최대한 목과 어깨, 등줄기까지 꼼꼼하게 느껴보면서 자, 충분히 가셨다면 반대로도 천천히. 불편한 곳이 있다면 그곳에 잠시 호흡하며 머무르셔도 좋아요.
좋아요. 이제 양손 가슴 앞에 깍지 껴서 머리 위로 쭉 뽑아 올려보세요. 손가락 끝으로 손등 지그시 누르면서 손바닥이 정면 보이지 않게 정확히 천장을 향해 밀어보세요. 내 팔뚝으로 옆머리를 꽉 조여보세요. 마시는 숨에 갈비뼈 사이사이 공기를 채워넣고 내쉬는 숨에 몸을 아래로 이완. 한 번 더 숨 쉬고 마시고 내쉴 때 손을 내 머리 뒤쪽 팔뚝을 귀 뒤로 넘겨볼게요. 턱을 쇄골에 붙이면서 뒷목을 뽑아내고 등의 힘으로 가슴 한 번 더 밀어내고 쭉쭉 기지개 켜듯 내쉬는 숨에 손바닥 정면으로 밀어내면서 시선 아래로 떨궈내고 날개뼈 중앙과 손바닥이 더 멀어져요. 마시며 돌아와서 양 손끝을 내 정강이 밑으로 보내고 열 손가락 활짝 펼쳐서 손끝으로도 바닥을 꾹 눌러주세요. 거기서 이제 소고양이 하듯이 마시는 숨에 겨드랑이 사이로 가슴을 쭉 밀어보세요. 자극이 별로 없으시다면 손을 한 뼘 앞쪽으로 걸어놔 바닥을 짚고 마시고 아래 허리를 살짝 눌러내며 엉덩이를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 배꼽 당기며 시선 아래. 두 번 더 마시고 턱을 더 위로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적극적으로 가슴 열어보세요. 내쉬는 숨 시큰한 자극이 있다면 너무 뒤로 가지 않으셔도 돼요. 자, 돌아와서 손목 탈탈탈 털어주세요. 자, 오른손 뻗어주세요. 그 위로 왼손을 올려서 손바닥끼리 마주보게 깍지. 깍지 낀 손 안으로 돌려서 가능한 만큼 팔꿈치를 조금씩 뻗어볼 거예요. 내 왼쪽 새끼손가락을 따라서 팔뚝의 바깥면 자극을 꼼꼼하게 바라보고 팔꿈치를 쭉 펼 수 있는 분들은 호흡으로 통증을 한번 조절해 보세요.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마시는 숨에 팔을 그대로 올려볼게요. 내쉬는 숨엔 아래로 이완. 두 번 더 갈게요. 마시는 숨에 위로 쭉 끌어올려 볼게요. 가슴으로 호흡 내쉬고 아래로. 마지막 내쉬며 아래로 돌아와 손 풀어내고 손목 탈탈 털어주세요.
자, 반대편 갈게요. 왼손 뻗어내고 오른손 손바닥 마주하게 깍지. 팔뚝 안으로 돌려서 팔꿈치 가능한 만큼 뻗어주세요. 새끼 손가락을 따라 이어지는 자극을 살펴보고 가만히 느낌 바라보셔도 좋고요. 더 여유 되시면 팔뚝을 위로 쭉 끌어내 볼게요. 내쉬는 숨에는 아래로 이완. 두 번 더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마지막 내쉬며 손 풀어냅니다. 가볍게 탈탈탈 털어주세요. 다리 앞쪽으로 쭉 뻗어보세요. 무릎 안쪽 가지런히 모아서 발 안쪽도 양 손바닥으로 발바닥을 덮어볼 거예요. 등이 말리신다면 무릎을 살짝 접어서 골반을 앞쪽으로 기울이며 엉덩이를 활짝 열고 아래 허리를 오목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열어내며 아래쪽으로 조금씩 가라앉아 볼 거예요. 여유 되시면 무릎도 조금씩 뻗어내고 이마 정강이 사이로 내쉬고 배꼽 쏙 끌어당겨서 몸통 납작하게 만들어 등을 위아래로 길게 뻗어내 호흡 정리. 자, 마시며 고개 들어 가슴 들어볼게요. 내쉬며 올라와서 오른 무릎만 세워보세요. 발과 허벅지 간에 주먹 하나 정도 간격, 왼손 멀리 옆쪽 바닥 짚고 오른팔 귀 옆으로 오른 옆구리를 마시며 사이사이 늘려주세요. 내쉬는 숨에 왼손바닥 바닥 밀면서 천천히 팔꿈치 바닥으로 내려갈 때 오른 엉덩이 뜨지 않게, 가슴이 앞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정확히 수직선 인지하면서 시선 손끝 따라가 볼게요. 호흡 3번. 이때 뻗은 다리 발끝도 계속 수직으로 뻗어내는 힘 유지. 둘. 가능하면 내 팔뚝이 귀와 조금 더 가까워지게 만들어 볼게요. 하나. 이제 오른손 바닥 짚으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중지 끝 뒤꿈치 선상까지 뻗어볼게요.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 접어 내려가고 가능하면 양손 발날을 잡아보고 이마 정강이까지 깊숙이 네, 오른쪽 골반은 열려 있어요. 하지만 오른 엉덩이 바닥에서 너무 뜨지 않게 계속해서 눌러내는 힘을 써보시고요. 오른쪽 고관절 굴곡근을 강하게 수축시켜 보세요. 호흡 두 번. 자, 이제 오른팔을 크게 돌려서 오른 무릎을 감싸고 왼손도 가져가 손끼리 그립을 잡아보고 잘 안 잡히시면 수건이나 스트랩을 잡아주세요. 이제 그립 잡은 손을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마시는 숨 가슴 앞으로 쭉 들어보고 내쉬는 숨에 배꼽부터 가슴, 이마 순으로 가라앉습니다. 여유 되시면 오른손으로 왼손목까지 잡아내서 팔꿈치를 펼 것처럼 쭉 뒤로 보내보세요. 꼬리뼈를 살짝 말아내고 호흡 마시고 호흡 5번 갈게요. 둘, 셋. 손을 아래로 계속 끌어내리는 힘을 유지하면서 지렛대 원리로 가슴을 계속 앞쪽으로 밀어내세요. 마지막 숨 깊게 내쉬고, 자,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쉴 때 풀고 다리 앞쪽으로 쭉 뻗어서 손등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려두고 배꼽을 당기고 물라반다를 조여내며 척추를 수직으로 세워보세요. 가슴 위쪽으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손의 감각도 살펴볼게요. 자, 이제 반대편 가볼게요. 왼무릎을 세워서 발과 허벅지 간의 주먹 하나 정도의 간격. 오른손 멀리 바닥, 왼손 귀 옆으로 보내보세요. 옆구리부터 손끝까지 쭉 늘리고 오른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천천히 팔꿈치 접어 내려가 보고, 이때 왼 엉덩이가 뜰 것 같지만 계속해서 바닥으로 눌러가는 힘을 써보고 오른 다리에도 힘 풀리지 않게 허벅지 앞쪽의 힘으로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팔꿈치 바닥에 닿으셨다면 조금 더 깊게 또 길게 뻗어볼게요. 왼손끝이 내 몸과 1cm 더 멀어져요. 내쉬는 숨에는 어깨, 가슴을 이완하면서 중력이 나를 끌어당기듯이 더 여유되면 왼쪽 팔뚝이 내 귀 옆으로 가까워지고 턱을 들어 손끝 한번 볼게요. 마지막 숨 마실 때 왼가슴 천장으로 한 번 더 뒤집고 이제 왼손 바닥 짚으며 천천히 몸을 일으켜 양손 내 중지 손가락 뒤꿈치 라인과 일직선, 손바닥 끌어당기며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고관절을 강하게 수축시켜서 무릎을 열어내는 느낌. 왼쪽 엄지 발볼은 계속 바닥을 눌러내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접어내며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더 여유되면 양손 발날을 잡아내고 겨드랑이 반다 조여볼게요. 겨드랑이를 배꼽 쪽으로 끌어내리는 느낌. 자, 내쉬며 이마 정강이로 접근. 이때도 왼쪽 발 안쪽 뜨지 않게 주의하세요. 하나, 마실 때 고개 들고 이제 복부 허벅지 밀착시킨 상태에서 왼팔을 돌려 무릎을 감싸고 오른손 등 뒤로 가져가 그립을 잡으셨다면 더 여유되시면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단단하게 잡아내고 그 손 아래로 쭉 끌어내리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 꼬리뼈 말아내며 복부, 가슴, 이마 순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호흡 5번. 여유가 되면 왼엉덩이도 바닥으로 지그시 끌어내려보고 왼쪽 발 안쪽도 꾹 눌러내며 어깨, 가슴 이완. 오른 발끝도 수직으로 정확히 세워내고 숨 2번 더.
이제 마시며 고개 들고 가슴 앞으로 한번 쭉 밀었다가 내쉴 때 손 풀어내고 다리 앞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손등 허벅지 위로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내 팔과 손끝의 감각을 바라보고 배꼽 아래쪽을 가볍게 당겨주세요. 턱도 가볍게 당기고 어깨를 편안하게 이완. 자, 이제 양발바닥 모아서 뒤꿈치 회음부 가깝게 끌어옵니다. 가능하면 발바닥을 책 펼치듯 펼쳐서 발등이 바닥과 가까워질 수 있게 양손 깍지 껴서 발가락을 잡아내고 마시는 숨에 발가락 몸쪽으로 당기며 등을 쭉 이제 팔꿈치를 열어내며 내려가 볼게요. 팔꿈치는 가능하면 내 넓적다리 중앙을 눌러내고 배꼽, 가슴, 이마 순으로 가라앉혀 보세요. 거기서 호흡 5번. 마시는 숨에 가슴 앞으로 꼬리뼈 뒤로 마치 엉덩이가 바닥에서 뜰 것처럼 체중을 앞쪽으로 밀어내 보세요. 무릎이 아프시면 엉덩이 띄우지 마세요. 자, 이제 내쉬는 숨마다 엉덩이만 바닥으로 조금씩 낮춰 나갑니다. 그 상태에서 손만 앞쪽으로 쭉 뻗어보세요. 손끝으로 바닥을 당겨내면서 척추를 더 앞뒤로 길게 뻗어내보고 허벅지 바깥면 엉덩이의 자극을 바라보세요. 마시며 고개 들고 내쉬며 올라와 다리 크로스, 앞쪽 바닥 짚고 기어가는 자세. 어깨 아래 손목 땡땡. 자, 양손바닥 두 뺨 앞쪽 바닥 짚고 턱과 가슴을 바닥에 내려놓을 거예요. 이때 어깨가 많이 뻐근하시다면 팔꿈치 접어 살짝 열어주시거나 이마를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숨으로 어깨 겨드랑이를 점점 녹여나가고 허리의 굴곡도 집중해서 주시합니다. 느낌 괜찮으시면 발끝을 세워서 열 발가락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동시에 손바닥도 바닥을 계속 밀어내 볼 거예요. 손과 발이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척추의 느낌을 바라봅니다.
자, 더 괜찮으면 팔 사이를 좁게 만들어 엄지손가락끼리 터치 해보고 거기서 팔꿈치를 접어내며 양손 합장하여 내 머리 위로 올 수 있게 거기서 호흡 5번. 겨드랑이와 바닥 간의 공간을 점점 더 줄여나가 보는 느낌. 등 중앙을 수직으로 끌어내리며 가슴과 어깨를 이완, 엉덩이는 활짝 열어내고 계속 부드러운 숨을 마시고 내쉬고 이제 손 풀어 바닥 짚고 자, 팔뚝 눌러내며 팔꿈치 접어 아르다 부장가 베이비 코브라 자세로 와볼 거예요. 어깨 아래 팔꿈치 양발 골반 너비 11자 발등 뾰족하게 펼쳐 바닥 누르고 손끝으로 바닥 당기면서 배꼽 꺼내 가슴 수직으로 세워보고 날개뼈 조여서 꼬리뼈와 연결시키는 느낌. 어깨 의식적으로 뒤로 보내면서 등 중앙을 밀어내고 가슴을 펼쳐 어깨, 가슴 이완 확장. 이제 팔꿈치 한번 뻗어볼게요. 부장가사나. 척추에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서 손 조금씩 걸어 들어와 볼게요. 이때 어깨가 앞쪽으로 빠진다면 팔꿈치를 살짝 접어서 어깨를 더 뒤로 보내거나 아니면 손 한 뼘 앞쪽 바닥을 짚고 어깨 뒤로 보내는 연습 해보세요. 귀와 어깨와의 공간을 만드는 연습. 배꼽 위쪽으로 끌어올리면서 흉추를 끌어올리고 요추는 안으로 말아 넣으면서 쇄골을 좌우로 펼쳐주세요. 자, 이제 가능하면 턱을 들어볼게요. 등 중앙을 조금 더 강하게 느끼면서 엉덩이 가볍게 조이고 발끝은 더 뒷벽을 향해 뻗어나가요. 자, 호흡 3번 갈게요. 목이 불편하시면 정면 보셔도 좋아요. 둘, 하나, 이제 천천히 팔꿈치 뒤쪽으로 접으며 배꼽 가슴 이마 순으로 내려와 휴식. 손등 포개 이마 손등. 뒤꿈치 좌우로 털썩 엉덩이 힘 한번 풀어주세요. 그대로 양손 위쪽으로 쭉 만세. 자, 왼쪽 발끝 매트에 고정, 왼손을 등 뒤로 넘기며 척추를 비틀어 주세요. 바닥에 내 왼 어깨가 닿을 만큼. 왼쪽 무릎 쭉 뻗으면서 내 몸을 나선형 방향으로 비틀고 마시는 숨에 가슴을 위로 쭉 끌어올리면서 내 몸의 옆선의 느낌을 살펴봅니다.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고 힘 풀어서 반대편 가볼게요. 자, 오른발 끝 고정, 마시며 오른손 들어 등 뒤 바닥으로 넘겨보세요. 오른 발끝과 오른 손끝이 사선 방향으로 더 멀리 뻗어나가요. 내 몸이 발끝부터 손끝까지 어떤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상상하며 몸통 전체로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돌아와서 손등 포개 이마 손등. 양손 가슴 옆 바닥 찍고 마시며 상체 일으켜 내쉬며 엉덩이 뒤꿈치로 아기 자세. 자, 엉덩이 좌우로 살랑살랑 흔들어 볼게요. 자, 무릎을 매트 너비 정도로 넓게 열고 턱과 가슴을 바닥에 내려놔 볼게요. 등을 바닥으로 녹여나가고 이제 양손 등 뒤로 가져가 깍지를 껴서 팔꿈치를 쭉 뻗어보세요. 깍지 낀 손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내 윗 가슴이 바닥으로 납작하게 가라앉습니다.
호흡 두 번. 자, 이제 내려와서 양손 바닥 짚고 다시 무릎 모아와서 이마를 바닥에. 그 상태에서 다시 등 뒤로 손 가져가 깍지, 팔꿈치를 쭉 뻗어내며 엉덩이를 천장으로 끌어올려 볼게요. 깍지 낀 손을 머리 위 바닥으로 끌어내리며 배꼽을 당겨 등을 동그랗게 말아내는 토끼 자세. 뒷목선을 길게 늘려서 몸의 뒷면을 이완해 주세요. 엉덩이도 앞뒤로 흔들흔들 움직여보고 정수리 마사지 하듯이 이제 손을 좌우로 움직이며 어깨를 풀어내고 필요하시면 엉덩이도 움직여 보셔도 좋아요. 자, 양손 풀어서 바닥 짚고 등 말아 roll up 올라와 양 발목 크로스해서 엉덩이 뒤로 보내 다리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